안녕하세요. 자타칭 눈썹 마스터 킴비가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제 영상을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약간 앵앵콜로다가 눈썹 다듬기 오늘은 삼 종 세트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샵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삼 종을 다 씁니다. 족집게, 가위, 눈썹 칼 이렇게 삼 종 활용해가지고 저는 보통 어떻게 눈썹을 다듬는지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스텝별로 내 눈썹에는 어떤 걸 적용하면 좋겠는지 좀 고민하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또 추가 컨텐츠로 제작해서 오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필요한 준비물 스크류 브러쉬입니다. 주로 쿠모의 스크류 브러쉬 쓰고 있는데 다른 타사 이제 스크류 브러쉬들에 비해서 쿠모 브러쉬는 이 모가 엄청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눈썹 한 올 한 올 빗어줄 때도 너무 좋지만 이제 눈썹 결 정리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좀 힘이 세진단 말이에요. 눈썹 베이스가 벗겨질 위험이 있는데 그런 위험이 아주 아주 현저히 적은 부드러운 모를 가진 브러쉬라서 초보자분들한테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원래 이렇게 꺾어진 모양이에요. 제가 <laughs> 꺾은 게 아니라 원래 이 모양으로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손 각도를 많이 들지 않아도 편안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이 친구로 먼저 빗어주고 시작할게요. 보통 빗어줄 때는 아래에서 위로, 옆으로, 그리고 자연스럽게 눈썹 산 정도 되는 부분에서 대각선을 이렇게 아래로 빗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보면은 제가 왼쪽이 좀 더 무성하게 자라는 편인데 여기 이런 식으로 앞쪽은 일자, 옆으로 대각선으로 내리다 보면 제가 이제 이전에 보여드렸던 그 황금 비율 편 참고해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가이드를 이렇게 그리잖아요. 근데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 눈으로도 이렇게 황금 비율 가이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라인을 대단히 어긋나는 친구들만 다듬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일, 길이를 다듬습니다. 기장 자르기. 이 친구는 원래는 어, 네일 아크릴 가위라고 해가지고 이 날이 되게 긴 편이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긴 가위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이 가위의 날 자체가 자처럼 쓰는 거거든요. 눈썹용 쪽가위 사용하면은 너무 기장이 짧아서 속도감이 좀 안 나니까 보통 시술해드릴 때 요 긴 가위를 쓰고 있는데 혼자서 쓰실 때도 초보자분들이 꽤나 편하다고 이제 의견을 주셔가지고 요 친구도 추천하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입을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슉 집어넣어서 이걸 한 단계로 탁 자르고 끝내는 거예요. 이렇게 라운드 모양으로 살짝 부드럽게 굴려서 만들어줄 거라고 이제 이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마찬가지로 눈썹의 길이감을 자를 때는 이렇게 계속 각도가 흐트러지기 쉬우니까 최대한 그냥 일자로 싹둑 잘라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여기 어긋나는 부분만 싹둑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르고 난 모들은 스크류 브러쉬 사용해서 살살 이렇게 톡톡톡 뜯어내듯이 끊어내듯이 이렇게 긁어주면 이 안에 짧은 모가 들어가서 막 얼굴 주변에 막 우수수 떨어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자르고 스크류 브러쉬 활용하고 하는 거 좀 습관 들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눈썹 칼로 길이감을 자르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왜 가위를 쓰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일지상정. 앞머리를 한 번이라도 잘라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느껴봤을 부분인데, 가위를 가지고 뭔가 모발 같은 걸 자를 때는 살짝 이 모들이 슉 하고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이 눈썹 길이의 기장감을 잘라줄 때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살짝 밀리면서 좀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으로 잘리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이제 눈썹 칼로 이제 똥강똥강 똥강 자를 때는 칼로 끊어내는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라도 실패 확률을 줄이려고 가위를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눈썹 윗부분, 눈썹의 등 부분이라고 하는 요 위에 이마 라인 부분들은 보통 저는 좀 넓게 넓게 커팅을 해주기 때문에 칼을 선호하는데요. 머리라고 할까요? 이 머리 자체가 되게 얇은 편이거든요. 눈썹과 눈 사이가 좀 좁더라도 이 칼이 쇽 들어가서 자르기가 좀 쉽고, 그리고 이 친구를 잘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초보자들이 쓰기 좀 더 용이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가이드가 좀 잘 되어 있어요. 여기에 검지를 딱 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 검지 탁 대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으로 자를 수 있어요. 이렇게 수직으로 된 다음에 살짝 들어주면은 사십오 도 각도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내가 한 가닥씩만 끊어서 잘라야지 하는 느낌으로 내려와서 다듬어요. 다 한 다음에 눈썹을 털지 말고 한 칸 하고 눈썹 털어주고 한 칸 하고 눈썹 털어주고 이런 느낌으로 전진을 하면 돼요.
다 한 다음에 하면은 눈썹을 망칠 확률이 높아지겠네요.
느낀 점인가요? <laughs>
경험, 경험담인가?
피디님 되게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귀찮으니까 다 한 다음에 다 털잖아요. 눈썹 칼을 쓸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급해지면 안 되거든요. 밑에 있는 피부에 상처가 나기도 하고 안 써도 될 부분에 날이 닿으면 피부가 빨개지기도 하고 이제 앞으로 트러블이 더 잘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한 칸씩만 끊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전진을 해야 돼요. 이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눈썹 산에서 꼬리 라인을 어떻게 자르느냐라고 이제 고민을 진짜 많이 하세요. 우리 왕초보분들이 하는 제 자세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그럼 산이 없어져요. 눈썹을 잘 다듬는 특급 자세. 겨드랑이를 떼세요. <laughs> 겨드랑이를 떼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날이 사십오 도로 옆으로 탁 끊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관자놀이 있잖아요. 관자놀이 있는 이쪽 라인을 내가 좋아하는 눈썹 각도에 맞춰가지고 날 자체를 위치시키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 눈썹 각도가 좀 일자로 빠지고 싶어. 그러면 좀 평평하게 들어서 깎고, 어, 나는 약간 산이 있는 게 좋아 라고 한다면 이 날의 각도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겨드랑이를 떼고 전진을 할 때 이 주변에 있는 잔털도 다 같이 정리가 되면서 훨씬 부드럽게 다듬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썹 산은요, 맨 마지막에 다듬으세요. 밑에까지 다 다듬고 멀리서 대칭 보면서 이제 팔 쭉 뻗어갖고 대칭 이렇게 보면서 인상도 써봤다가 풀었다가 하면서 눈썹 산 그 한 올 때문에 대칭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눈썹 산은 맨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래쪽은 이제 숙련이 조금 된 분들은 날로 바로 여기 자라난 부분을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소로로록 미세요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 왕초보 분들에게 실패 확률이 현저히 없을 만한 팁은 쪽집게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쪽집게 올영템이고, 이거 완전 미세한 그 피지까지도 찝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보통 쪽집게를 뽑는다면 이렇게 연필진 자세로 하시는데 쪽집게는 이렇게 할 때가 훨씬 더 잘 뽑혀요. 지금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모가 난 방향 밑으로 최대한 들어가서 뿌리를 최대한 가까이 찝으세요. 그 다음에 난 방향대로 뽑아주는데 쪽집게가 잘 맞물리는 아이일수록 고통이 없어요. 진짜 잘 맞물리는 애로 사야 되고, 이거 진짜 비싸거든요. 만 팔천 원 주고 샀나? 제 기억에 그래요. 근데 무슨 쪽집게를 만 팔천 원이나 주고 사 하지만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 영원히 쓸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아주 만족 중이다. 이런 식으로 각도를 아래에서 밑으로 들어가면 이제 눈 근처에는 사실 이렇게 뽑은 자국이 나거나 잘린 자국이 나면 좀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눈에 가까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몇 가닥씩 뽑아서 없애주고 있습니다. 자른 느낌 났을 때보단 차라리 뽑아서 없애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손거울을 들고서 뽑는 것보다는 이렇게 큰 스탠드형 거울을 하고 왼손으로 살짝 얼굴에 텐션, 이렇게 긴장감을 쫙 잡아준 다음에 뽑으면 좀 덜 아파요. 잘 뽑히고. 음. 자, 여기서 KIMBEE's 팁, 놓칠 수 없는 KIMBEE's 팁. 이 한 올만 뽑으면 정말 내 눈썹이 완벽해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들 때 멈추세요. 그것이야말로 땜빵의 <laughs> 시작입니다. 한 올 때문에 대칭 맞추다 보면은 눈썹이 다 이렇게 비틀어지거든요. 보통 그렇게 거슬리는 눈썹 한 올이 있을 때는 언제 다듬으면 좋냐면 눈썹 다 그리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까지 싹 다 하고 모든 눈썹을 내가 진짜 할 거 다 했는데도 얘가 거슬린다 하면 그때 뽑거나 자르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친구 제가 눈썹 그릴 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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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이는 브러쉬인데 쿠모 defining 아이섀도우 브러쉬, 코 쉐딩 브러쉬 겸용이고요. 이 친구 자체가 이제 인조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발색력이 조금 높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을 진하게 그리면 그릴수록 약간 남성스러워지기 때문에 보통 이제 쉐딩 컬러로 되게 많이 쓰고, 파우더를 쓰더라도 보통 이제 내장형 브러쉬도 많이 쓰지만 이렇게 흐들흐들한 브러쉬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진짜 눈썹 채울 때 너무 예쁘게 채워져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쓰던 쉐딩 중에 하나인 롬앤 Better Than Contour 공이 그레이 쿨 중간 컬러랑 어두운 컬러 있죠? 이런 거 하나씩 섞어가지고 톡톡 두드려서 주고, 우리 몸통에서 가장 진한 부분 바로 옆에서부터 출발해서 그냥 쓱쓱쓱쓱 느낌만 채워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꽤 괜찮아. 남은 양으로 앞쪽으로 톡톡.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눈썹 트렌드가 이제 약간의 투명함과 결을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막 많이 색깔을 완벽하게 채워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에 약간 벗어나가지고 느낌만 길게 연장해준다라는 것만 생각하고 채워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육 호 라이트 토프 컬러인데요. 제가 꼬리 그려줄 때 주로 자주 쓰는 거고, 이렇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꼬리가 좀 약한 편이기 때문에 꼬리만 살짝 그려줍니다. 느낌만 내, 느낌만 이렇게. 네, 이렇게 제가 지난 편에 이어서 눈썹 다듬는 거 삼 종도 오늘 조금 컴팩트하게 소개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 눈썹 자체가 꼬리만 좀 잃어버린, 어렵지 않게 결이 난 편이어서 이제 문제성 눈썹이라고 하죠. 이제 되게 숱이 엄청 많거나 엄청 하늘거리거나 엄청 연하거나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눈썹 모델분들을 이제 상시 모집하려고 해요. 저희가 평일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평일에 시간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희 더보기란에 모델 모집 공고 있는 곳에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꼭 모셔서 함께 눈썹 컨설팅하고 촬영 결과물도 남기는 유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눈썹 관련해가지고 눈썹 펌이라든지 아니면 염색, 탈색 이런 종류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